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원로 자문회의 고문이시기도 하시고 또 은혜와 진리교회를 담임하시는 또 세계적으로 쓰시는 하나님의 귀한 종 조용목 목사님 나오셔서 기회와 선택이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해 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나오실 때 격려하는 마음으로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십니다. 국내 국외 각 성전과 각 처소에서 지금 사십일곱 개 전국에 있는 교회당에도 다 성도들이 참석해 있습니다. 또 우리 안양 본 성전과 또 부속성전도 지금 가득 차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각 처소에서 교회당에서 예배 드리신 여러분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총선은 매우 심각하고 엄중한 시국 상황에서 치르는 선거입니다. 선거 결과가 국가와 교회의 체제와 안위에 미칠 영향을 생각하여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주최로 교회의 지도자들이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기 위하여 모였습니다. 온라인을 통해서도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기 위한 모임이므로 간략하게 설교하겠습니다. 기회란 어떠한 일을 하는데 적절한 때나 상태를 의미합니다. 지혜롭고 결단력이 있는 사람은 기회를 포착하고 선용하는 일에 유능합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어진 기회를 도리어 위기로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도는 위기를 기회로 만듭니다. 사람이 가지게 되는 기회 가운데 가장 중대한 기회는 신앙에 관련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섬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런 기회가 모든 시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이해를 초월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절대적 주권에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인류 역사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섬기는 기회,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받는 기회를 제공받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가 감사해야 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주신 이러한 기회에 대하여 사람들이 나타내는 반응과 그 결과에 관한 사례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담에게 친히 말씀하신 하나님은 아담의 후손인 인생들에게 여러 번 여러 방법으로 자신을 계시하시고 자신이 하실 일들을 알려주셨으며 명령하시고 언약하셨습니다. 이에 대하여 사람들은 믿고 순종하거나 혹은 무시하거나 혹은 불신하고 불순종하는 반응을 합니다. 믿음과 순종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선용하는 최상의 태도이며 최선의 선택입니다. 이러한 최상 최선의 선택에 관하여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신자, 성도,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에 대하여 대한 칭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의지하여 맡김을 의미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린 쌍둥이 형제가 아버지를 따라 바깥 산책을 나갔습니다. 여러 날 눈이 내려 길이 몹시 미끄러웠습니다. 집 밖에 나서자 한 아이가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아빠, 손을 내밀어 주세요. 내가 아빠 손목을 잡고 갈래요. 아빠가 손을 내밀자 아이는 조그만 손으로 아빠 손목을 꼭 쥐었습니다. 다른 한 아이는 말했습니다. 아빠, 제 손목을 꼭 잡아주세요. 아빠가 솥뚜껑 같은 큼직한 손을 내밀어 그 아이의 손목을 잡았습니다. 날씨는 추웠지만 아버지와 함께 눈 내린 거리를 산책하게 되어 두 아이는 마냥 마음이 즐거웠습니다. 도중에 비탈길에서 두 아이가 거의 동시에 미끄러졌습니다. 아버지의 손목을 붙잡고 가던 아이는 그만 손을 놓치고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습니다. 아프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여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런데 다른 아이는 아무 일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는 자기가 아버지의 손목을 잡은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그 큼직한 손으로 아이의 손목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손목을 붙잡고 가는 신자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에게 손목을 내어 맡겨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가는 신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목을 붙잡고 가는 신자는 매사를 자기 중심으로 판단하고 선택하는 신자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행하는 신자는 만사를 하나님 중심으로 판단하고 선택하는 신자입니다. 하나님의 손목을 붙잡는 신자와 하나님의 손에 손목이 붙잡힌 신자에 대하여 읽어드린 성경 본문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영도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고 세상을 떠날 때가 가까웠음을 느끼고 백성의 지도층 인사들을 불러 모으고 고별 설교를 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제 거의 마지막 기력과 남은 시간을 다하여 온 이스라엘과 지도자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치시키려고 힘썼습니다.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으로부터 시작하여 지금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회상시키면서 이 구원 역사의 주역이신 하나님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여호수아는 이러한 결론을 도출하고 그들에게 신신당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성실과 진정으로 그를 섬길 것이라. 너희의 열조가 강 저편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는 자신의 선택과 결정을 분명하게 표명했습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는 여론에 따라 자기 입장 정리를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대중의 눈치를 살피는 대중영합주의자나 기회주의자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인정받는 편을 택하였습니다. 백성이 대답하기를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일을 우리가 결단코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 그가 우리와 우리의 열조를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에서 우리의 지난 모든 백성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 곧 이 땅에 거하던 아모리 사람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니라 하였습니다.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의사표명을 하였습니다. 그들이 이같이 결단하는 이유까지 덧붙여서 대답했습니다. 그런데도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라. 너희 허물과 죄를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화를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였습니다. 막연한 생각이나 입에 발린 말이 아닌 의지적 굳은 각오가 있어야 한다는 것과 하나님은 이방신과 같지 않다는 사실을 강조하였습니다. 참되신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므로 사람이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징벌하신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백성이 결심을 거듭 표명하도록 다짐하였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겼습니다. 산당에서의 제사와 예루살렘 성전에서의 제사를 겸하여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손목을 붙잡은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의 손목을 붙들기도 하고 놓기도 하였습니다. 결국은 넘어지며 추락하고 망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살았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였습니다. 철저히 믿고 의지하여 맡겼습니다. 만일 교회가 종교다원주의와 인본주의적 신학사조와 세속화의 경향을 따르는 것을 죄악으로 여기지 않는다면 타락한 교회입니다. 만일 신자라고 자처하면서 나라의 지도자들을 선출하는 일에 그 대상이 어떤 무슨 범죄를 저질렀어도 개의치 않는 사람은 가라지 신자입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적대하는 사상과 이념을 가진 자를 지지하는 사람은 가짜 신자입니다. 이러한 교회와 신자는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이중신앙 행위를 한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이나 다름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하나님의 뜻대로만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신자들은 이중신앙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세상 풍조에 빠지지 않습니다. 교회를 적대하는 세상을, 사상을 가진 사람이나 교회에 유해한 법을 만들거나 이를 묵고하는 사람들을 지도자로 선출하지 않습니다. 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공직선거는 국민에게 훌륭한 지도자들을 선출하는 선택의 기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투표에 임하는 동기와 목적과 기준이 거룩해야 합니다. 참된 신자는 무슨 일을 하든 그 동기와 목적이 성경에 부합하게 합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되시게 하려고 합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을 선택의 기준으로 삼습니다. 이러한 신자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지혜와 권능과 사랑의 손에 붙잡혀 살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의 한평생은 하나님이 주신 기회이며 이 기회는 올바른 선택을 통하여 행복과 승리와 영광으로 귀결됨을 깨닫게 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올바른 선택은 성령에 부합되는 동기와 목적과 기준을 쫓아 행하는 것이므로 우리가 여호수아를 본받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